사도행전 10장 1절에서 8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가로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가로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가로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저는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느니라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종졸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고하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사도행전 10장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구원사가 또 새로운 장으로 발전되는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이 되는 그런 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8장을 보시면 빌립을 통해서 이디오피아 내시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세례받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디오피아 내시가 회심한 첫 번째 이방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이디오피아 내인은 적어도 모계가 유대인이거나 이방인이었지만 저가 완전히 개종한 그런 유대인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이방인 회심자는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고넬료인 것입니다. 이 고넬료가 거주했던 곳은 가이사랴입니다. 가이사랴는 욥바에서 약 30마일 정도 북쪽에 있는 곳입니다. 이 가이사랴라는 지명은 가이사 어거스도의 지명을 딴 헬라화된 도시입니다. 그런데 로마 군대가 주둔했던 곳이 바로 이 가이사랴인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를 비롯한 그 로마 군대가 주둔했던 그 진영지가 이 가이사랴인 것이죠. 그래서 유월절과 같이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많이 집결할 때 이 가이사랴에 주둔하던 그 로마 군병들이 예루살렘으로 이제 옮겨서 그때 예루살렘을 이렇게 지키게 되는 그런 것입니다. 이 가이사랴에 이달리아 군대가 있는데 여기서 군대라는 단어가 성경 원어로 스페이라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스페이라라는 이 군대 규모는 약 600명 정도로 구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600명 정도의 이 군대가 각각 100명씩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것이죠. 그리고 로마 군대 전체 군단은 600명으로 구성된 이 백인대가 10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군대 전체 군단 규모는 약 6,000명 정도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이사랴에는 적어도 로마 군인들이 6,000명 정도가 상주하면서 이 팔레스타인을 다스리고 있었던 것으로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백부장이라는 사람은 100명을 자기 휘하에 두고 지휘하는, 요즘으로 따지면 대위 혹은 소령 정도 되는 영관급 장교 정도가 되는 전도가 아주 양양한 그런 제국의 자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10장 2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10장 2절 말씀을 보시면 이 고넬료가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다고 말하면서 이 고넬료가 어떤 사람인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말은 신학적으로 좀 테크니컬한 그런 용어입니다. 저희가 이것을 학문적으로 God fearer라고 말합니다. God fearer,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이 당시에는 예루살렘을 비롯한 그리고 디아스포라의 그 전 세계 각국의 유대인들이 잡혀가서 혹은 널리 퍼져서 회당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방인 중에서도 하나님의 율법을 사랑하고 그리고 유대인들이 지키는 윤리적인 기준을 흠모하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회당에 모여서 하나님의 율법을 듣기는 했지만 그 할례, circumcision, 할례는 받고서 완전히 유대인으로 개종은 하지는 않고 유대인의 율법과 구약 성경과 유대인이 갖고 있는 윤리적인 기준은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 그렇지만 유대교로 개종하지 않은 사람, 이런 사람들을 God fearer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여기에 이 고넬료가 바로 그와 같은 God fearer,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고넬료가 백부장이라면 그 로마 군대, 그 제국의 가장 자랑스러운 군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피지배 민족의 회당에 가서 저들의 율법을, 로마의 법이 얼마나 정교하게 잘 만들어진 법입니까? 그런데 이 고넬료는 영적인 갈급함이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피지배 민족이 섬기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이 사람이 얼마나 자신이 갖고 있던 기득권이나 혹은 고정관념을 버릴 수 있을 만큼 이 사람이 진리에 대한 갈급함이 있었다는 것이죠.
피지배민족이 섬기는 하나님과 그들이 섬기는 율법을 위해서 자신이 갖고 있던 배경과 로마법을 버릴 수 있을 만큼 이 사람은 대단히 진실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말하자면 조선 총독부의 소자 정도 되는 일본 사람이 그 조선 땅의 향교 같은 데 와서 한국의 문화와 그런 문명들을 앉아서 배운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이 사람이 굉장히 진리에 대한 간절한 추구가 있고 자신을 끊임없이 되돌아보고 자신을 객관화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도 참 흠모할 만한 그런 인격과 깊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한 것이 개인적인 경건으로 나타났습니다. 그가 경건하여 라고 말하겠습니다. 그리고 자기만 하나님을 경외한 것이 아니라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 봤을 때 이 사람은 가정에서도 굉장히 훌륭한 가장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의 경건은 10장 2절 말씀을 보시면 경건은 단지 경건한 말투나 경건한 표정이나 경건한 의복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참된 경건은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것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6절과 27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먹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자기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지금 야고보서는 경건을 말할 때 이 언어 생활을 가장 중요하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어하는데 가장 어려운 것은 우리의 혀라는 것을 깨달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참된 경건은 두 번째 조건은 고아와 과부를 구제하는 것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세속이라는 것은 시대적인 문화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문화에 수동적으로 끌려가지 않는 것이 경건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에베소서 4장 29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선한 말은 어떤 말입니까? 그것은 첫 번째는 세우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필요한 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은혜가 되는 말입니다. 세우는 말, 필요한 말, 은혜가 되는 말을 하는 사람이 경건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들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다고 말했습니다. 어제 성경 본문에는 욥바에 있는 여제자 다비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비다가 어떻습니까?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신이 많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남자 성도인 고넬료, 이 고넬료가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했던 사람으로 이 다비다와 고넬료가 이제 대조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저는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가 다비다와 같은 여자 성도, 고넬료와 같은 남자 성도들이 많이 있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0장 3절 말씀을 보시면 하루는 제9시쯤 되어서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9시는 오후 3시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10장 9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10장 9절. 10장 9절을 보시면 베드로가 기도했던 시간이 기록되었는데 제6시입니다. 제6시는 우리의 시간으로 따지면 약 12시 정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타나는 시간에서 6을 빼면 우리가 갖고 있는 시간으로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고넬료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환상을 받고 베드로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이 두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나도록 이끄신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러한 응답을 받기를 원합니다. 목회자가 기도하고 교회 여러 성도님들이 기도하고 형제와 자매들이 기도할 때 기도하면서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뜻이 알아지는 그런 감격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상식을 뛰어넘어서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누가 보더라도 명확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그런 교회로 세워갈 수 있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고넬료는 아직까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과 그리스도이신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고넬료는 아직까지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아닙니다. 이는 고넬료는 다만 구약 성경을 사랑하는 갓 피어였습니다. 그렇지만 이 고넬료가 항상 기도하며 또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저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잠언서 8장 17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믿으십니까? 이 새벽 제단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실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8장을 보셔도 이디오피아 내시가 약 500마일을 여행해서 왔습니다. 저가 병거를 타고 다시 되돌아가는 길에 빌립 집사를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고 저가 세례를 받게 되는 것이죠. 거기에서 이디오피아 내시처럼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백부장 고넬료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간절히 찾으면 하나님은 그 영혼을 반드시 만나신다는 것을 믿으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10장 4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가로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가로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여러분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돼서 기억하신 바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기에서 이 기억하신 바 됐다라는 이 성경 원어는 기념비가 됐다는 뜻입니다. 기념비. 여러분께서 이 새벽 제단에 드리시는 기도가 그저 무의미한 말의 반복이나 중언부언이나 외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말 기념비로 삼을 만한 그런 기도를 올려드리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직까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이 고넬료의 기도도 저가 진실되게 하나님을 찾고 찾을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기념비로 갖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때 천사가 나타나서 말한 바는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직접 복음을 전하지 않고 베드로를 청하라 이렇게만 말한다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의 방법에서 거의 일관된 것은 하나님은 명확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말씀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굉장히 클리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step by step으로 순종할 것을 요청하신다는 것입니다. 왜 베드로를 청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도 환상 중에서 보여주시며 말씀하시지만 베드로도 고넬료에게 이끌림을 받으면서 왜 거기에 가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정확하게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원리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분명하게 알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마치 우리가 자동차를 안개 가운데 이렇게 몰아가다 보면 안개가 너무 자욱하게 껴서 길이 안 보여서 도무지 운전이 안 될 것 같지만 우리가 라이트를 켜고 조금씩 조금씩 가다 보면 갈 수 있을 만큼 길이 보이고 목적지에 정확하게 도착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이는 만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아는 만큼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적하신 바에 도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지금 무엇인가가 클리어하지 않다면 클리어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알고자 하는 것보다는 이미 나에게 클리어하게 알려주신 말씀대로 순종하기로 선택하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0장 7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곧바로 순종했던 것입니다. 집안 하인 둘과 종졸 가운데, 여기서 종졸은 성경 원어로 보면 그 솔저입니다. 군인 중에 한 사람을 선택한 것입니다. 아마도 가정에서의 하인 둘과 자기 군대에서 가장 믿을 만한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해서 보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관심이 가는 것은 이 사람 역시 경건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고넬료는 자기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아니라 온 집안이 하나님을 경외했고 이 사람의 경건은 차고 넘쳐서 자신의 부하 군대에게까지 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고넬료의 신앙과 인격이 주변에 두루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나는 경건한 사람인가? 나의 경건이 성도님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경건한 사람이 되게 하는가? 나는 목회자로서 어떤 언어 생활을 하는가? 나는 어떤 구제 생활을 하는가? 나는 세속에 물들어 있지는 않은가? 이런 것들을 한번 제 자신을 되돌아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경건이 여러분들의 자녀와 직장과 교회에 경건한 사람을 세울 수 있는 경건한 사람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10장 8절 말씀을 보시면 이 일을 다 고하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렇게 말씀을 맺고 있습니다. 요나서 1장 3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나서 1장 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선가를 주고 배에 올랐더라. 지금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명령하셨지만 이 요나가 이방인들에게 가기를 꺼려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해서 지금 어디에서 욥바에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가 있던 것이 욥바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8장에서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했지만 성령이 충만한 제자들도 아직까지는 이방인들에게 나아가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는 세 번이나 환상을 통해서 베드로가 갖고 있던 이방인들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뜨리시고 지금 요나가 욥바에서 다시스로 도망했던 것처럼 베드로 역시 욥바에서 이방인들에게 나가야 되는가 이 문제를 가지고 동일하게 고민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씨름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욥바에서 다시스로 떠났던 그 요나를 하나님께서 전향시키신 것처럼 지금 욥바에서 이방인들의 구원의 문제에 대해서 고민하고 아직까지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 이 베드로를 하나님께서는 환상을 통해서 강권적으로 되돌이시키고 있는 사건이 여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0장에 이 고넬료의 회심의 이야기는 단지 고넬료의 회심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고넬료의 회심과 이 베드로의 전향이라는 또 다른 굉장히 중요한 주제가 있다는 것이죠. 이 욥바는 우리가 돌이키지 못하는 나의 고정관념이라고 역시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내려놓고 떠나야 되는 욥바가 무엇인지 한번 깊이 되돌아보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